안녕하세요, 솔직한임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볼은 뭐냐? 바로 이 녀석입니다. phaze 시리즈의 AI 기술력을 더한 phaze AI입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phaze는 어떤 볼이었나요? 저는 개인적으로 만능형에 가까운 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안정적인 움직임을 통해 편안하게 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시리즈라서 언제 어디서든지 치기 좋은 시리즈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번 phaze AI 스펙을 말씀드리면요. cover stock은 인기가 매우 많았던, 다들 아시죠? 페이즈 2에 사용되었던 TX16 cover stock의 펄 버전 TX16 펄 리액티브가 적용이 되었고, 코어는 벨로시티 AI 코어가 탑재되었습니다. phaze AI 마감이 좀 독특했는데요. 파워 엣지라는 factory finish가 적용되었습니다. 이게 뭔지 제가 궁금해서 좀 문의를 해봤는데 리액타 글로스 같은 polishing 마감 방식인데 좀 더 잘 나가고 백에서 반응이 좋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본격적으로 phaze AI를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느낌은 일단 강한 느낌은 아니에요. 약간 순하고 잘 나가는 느낌? 좀 안정성 있게 움직이는, 쭉 나가주면서 끝에서 잘 깔끔하게 말려 들어오는 느낌입니다. 방금은 살짝 안쪽에 놨는데 훅성이 막 엄청 세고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가정미 레인이다 보니까 제가 원래는 high ball로 공략을 해야 되는데 지금 mid upper 라인이기 때문에 좀 약하게 들어가는 느낌인 것 같은데 조금 더 올라가서 쳐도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. 헤드 통과가 좋고 쭉쭉 뻗어나갑니다. 시원하게 나가주네요. 마찰을 내는 느낌보다는 length가 정말 잘 나오는 볼인 것 같고, 끝에서 움직임은 제가 강하다고 생각했던 볼을 쳤을 때 그 들어오는 강력함, 그런 느낌보다는 약간 부드럽고 좀 깔끔하다고 해야 될까요? 그런 느낌이 듭니다. 한쪽 더 올려볼게요.
지금은 한쪽을 올려서 볼속을 조금 냈어요. 돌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좀 밀었는데 얇게 맞는 거 보니까 그냥 힘 빼고 쳐도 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. 이번에는 그 자리에서 힘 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. 딱이네요. 제가 여기까지 잘 안 올라가거든요. 제가 동서울에서 첫 스타트를 보통 뭐 아이언맥스나 모터, DNA 스트랜드 같은 이제 백이 강하고 마찰이 좋은 볼들을 많이 사용했었는데, 확실히 페이즈 AI는 세고 강한 느낌보다는 안정적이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볼인 것 같아요. 던지는데 막 돌 것 같은 느낌도 전혀 없고 뭔가 편안하게 툭 던져주면 될 것 같은 느낌? 지금 정말 그냥 편하게 치고 있어요. 그냥 내려오는 힘으로 그대로 툭 앞으로. 이전에 리뷰했었던 아이언맥스를 칠 때는 볼 자체가 상당히 강해가지고 밀어주지 못하거나 조금만 미스가 날 때 바로 공이 서버려서 돌아버리거나 스플릿이 나는 경우가 종종 있었거든요. 완전 그 반대의 성격인 것 같아요. 열심히 밀어야 되고 뭐 보내야 되는 볼이 아니라 그냥 편하게 놔주면 알아서 뻗어나가고 끝에서 깔끔하게 말려 들어오는 느낌이, 이런 매력 때문에 사람들이 페이즈를 명볼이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한쪽 더 올려보겠습니다. 더 윗장으로 가볼게요. 더 올라가니까 저기는 도네요, 확실히. 여기서 칠 때는 힘을 빼고 치기보다는 밀어서 쳐야 되지 않을까. 다시 내려와서 쳐보겠습니다. 제 스팟 보고 툭 던져볼게요. 툭. 말린다? 딱. 툭 놓고 그냥 예상되는 움직임. 저기까지 가겠네? 저기서 반응하겠네. 방금은 너무 힘을 뺐네요. 거의 21.8이 나왔는데, 이야. 지금 한 게임을 쳐봤는데요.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페이즈 AI의 장점은 다루기가 정말 편하다. 잘 나가고 끝에서 어느 정도 백핸드 움직임도 있고. 그러면 이번에는 다른 볼과 한번 비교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오늘 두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요. 첫 번째는 같은 폴리 계열이지만 한 단계 더 높은 모터, 이전에 출시한 페이즈 시리즈인 페이즈 시프트. 샌딩 볼이라서 성질은 좀 다르지만 움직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먼저 모터부터 던져보겠습니다. 같은 자리에서 던질게요. 아유, 약간 안쪽에 놨는데 다시 한번 던져볼게요.
확실히 백엔드에서 더 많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. 팍팍 치는 스타일은 아니고 끝까지 가지만 훅성은 더 강하고 더 말려 들어가는 기분. 모터는 제가 봤을 때 반쪽이나 한쪽 정도 내려야 되지 않을까. 반쪽만 내려서 쳐볼게요. 더 파고드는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페이즈 AI보다 끝에서 움직임은 모터가 한 수 위다. 네, 퍼포먼스 등급이 한 단계 높은 것처럼 들어가는 힘도 모터가 한 단계 더 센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러면 페이즈 시프트를 던져보겠습니다. 들어갈 때도 약간 묵직한 느낌도 있고 확실히 샌딩볼이라서 마찰이 좀 많이 나는 느낌이 듭니다. 페이즈 시프트는 미리 반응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. 제가 이걸 처음 썼을 때 생각보다 강했던 기억이 있어요. 미드 어퍼 치고는 생각보다 강한데? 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 어느 정도 기름을 좀 먹고 하니까 안정적이게 되었지만 그래도 마찰은 확실히 있어서 가다가 좀 일어나려는 모습이 조금씩 보입니다. 다시 이번엔 페이즈 AI를 던져볼게요. 페이즈 시프트보다 확실히 더 나가죠. 폴리싱이기도 하고 펄이기 때문에 더 밀려주는 모습. 근데 폴리 특성상 샌딩보다는 더 약간 날카로워 보이는 백엔드 움직임인데 뭔가 하나에 빡 치여쳐져서 이게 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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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이 아니고 전체적인 밸런스가 좀 좋은 것 같아요. 뭐 length, 백엔드 등등 이런 밸런스가 잘 어우러진 볼인 것 같습니다. 페이즈 AI는 정비 땅에서 한 몇 게임 지나고 나서부터 사용을 할 것 같은데, 정비 땅을 하고 굉장히 예민할 때가 있잖아요. 백엔드가 강해가지고 볼이 갑자기 확 일어나고 좀 예상치 못하는 움직임이 나올 때, 그럴 때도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편안하게 칠 수 있는 볼, 뭐 컨트롤이나 뭐 length가 좀 잘 나오는 볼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잘 맞을 것 같고, 개인적으로 돌리시는 분들에게 상당히 잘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 치면서 왠지 좋아하실 것 같다 이런 느낌. 그럼 지금부터 볼 모션 한번 감상해 보시죠.